자, 안녕하세요. 저스틴입니다. 자, 오늘 2018년 12월 17일입니다. 자, 긴급하게 동영상 하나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지난주에 항공대와 국민대 시험 봤고요. 이제 남은 시험에 집중해야 됩니다. 그래서 특히 이번 주에 있는 시험에 집중해야 되는데, 이번 주 금요일과 토요일에 건국대, 그리고 숙명여대, 단국대학교 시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특히 이번에 건대, 국민대, 건대, 숙명여대, 단국대 시험 보는 학생들은 이 동영상을 꼭 좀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안내해 드립니다. 자, 일단 대학별 이제 파이널 직전 특강을 하게 될 겁니다. 그렇게 해서 일단 특히 이번 주에 있는 건대, 숙명여대, 단국대를 저스틴이 담당하고 있는 문법, 그리고 저스틴이 우리 학생들에게 최대한 서포트하는 어휘를 해서 최종 필살기 찍기 특강을 진행하도록 할 겁니다. 제목에서 되게 티납니다. 그래서 대부분은 기출문제, 그리고 어느 정도의 또 예상 문제까지 같이 해가지고 시험에 가장 꼭 이 학교에서 나올 것만 같은 문제들, 그렇게 해서 예상 문제 해가지고 그렇게 해서 우리 학생들에게 할 거야. 그래서 특히 문법과 어휘는 본인이 해봐서 알겠지만 단기간에 되게 많은 것들이 되게 바뀔 수 있거든. 그래서 내가 일단 바라는 건 이거야. 특히 이제 주요 학교들, 뭐 숙명여대나 뭐 단국대, 그리고 건대도 해서 우리가 반드시 합격을 하고 싶어하는 주요 대학인데, 주요 대학의 당락은 결국은 한두 문제로 갈립니다. 그렇게 해서 뭐 인문계 학생이든 자연계 학생이든 이번에 영어 시험 보는 학생들은 특히 이번 주에 있는 학교들이 어떻게 보면 문법과 어휘 비중이 그래도 꽤 높은 편에 속하거든. 물론 이제 건대는 40문항 중에 문법이 6문제 나옵니다. 그리고 숙명여대는 33문제 중에 2018학년도 기출문제 기준 갖고 얘기하는 거야. 그래서 문법이 10문제, 어휘가 5문제, 거의 뭐 절반 정도에 가깝게 나오고요. 단대 같은 경우는 40문항 중에 문법이 10문제, 어휘가 10문제, 절반 정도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특히 이번 주에 어휘라든지 문법 비중이 좀 큰 학교이기 때문에 그래서 요거를 대비해서 이제 문법은 기출문제와 예상문제를 갖고서 제가 뭐 프린트 지금 이제 오늘부터 거의 밤을 새서라도 이제 미친 듯이 만들 겁니다. 그래서 오늘 또 내일 수업 끝나고 또 화요일 날에서 또 해서 특강 전까지 해서 자료 미친 듯이 만들어가지고 우리 학생들에게 최고의 또 컨텐츠 제공해서 하여튼 그 안에서 시험 최대한 커버할 수 있게끔 그렇게 해서 진행하도록 할 거고, 자, 이번 특강 같은 경우는 이제 어디에서 진행을 하냐면, 자, 위듀 편입학원 노원 캠퍼스는 12월 19일 수요일 날 저녁 7시부터 9시 40분까지 그렇게 해서 진행하도록 할 거고요. 노원 현강 학생들은 혹시라도 이 특강이 노원은 강의실이 적기 때문에 많이 신청을 못하는데 마감이 됐을 때는 내가 뭐 다른 뭐 추석 특강 이런 것처럼 추가 오픈을 할 수가 없어. 왜냐면 내가 목요일날 저녁 때는 또 2020년 대비반 수업이 있기 때문에 스케줄이 아예 안 나옵니다. 그러니까 신청하는 학생들은 좀 빨리 신청해가지고 현강 학생들 자리 확보 확실히 좀 했으면 좋겠고, 그리고 강남 같은 경우는 이제 바로 다음날 12월 20일 목요일날 2시부터 이제 4시 40분까지 오후에, 방금 얘기했지만 저녁에는 또 수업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노원은 수요일, 강남은 목요일 시간 확인 좀 잘 좀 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해서 진행하니까 본인이 노원 캠퍼스에서 수요일날 들을 학생들은 노원 캠퍼스 수요일로 신청하시면 되는 거고, 강남 캠퍼스 목요일날 들은 학생들은 강남 캠퍼스 신청하면 되는 거고, 그리고 현강 학생들은 뭐 다른 거 필요 없고 그냥 데스크에서 곧장 신청하면 돼. 자, 승 교수님 이번에 특강하는 거 신청하겠습니다 하면 되고, 혹시라도 노원 학생이 강남에서 신청하거나 강남 학생이 노원에서 신청하는 경우는 너도 똑같이 나한테 이메일을 좀 보내야 된다. 알겠지? 그래서 노원 학생이 노원에서 신청할 때는 곧장 데스크에서 신청하시고, 강남 학생이 강남에서 신청할 때는 하시면 되고, 그리고 이제 외부 학생들을 설명합니다. 자, 이 특강 같은 경우는 이제 현강 학생들만 대상으로 하는 게 아니라 편입을 준비하는 누구나 신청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이제 수강료는 최대한 부담 없게 이제 2만 원으로 이제 책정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학생들 그렇게 큰 부담은 안 될 테니까 혹시라도 특강 도움된 학생들은 누구든지 뭐 수강생이면 할인이고 그런 거 없이 누구든지 2만 원으로 해서 들을 수 있으니까 하시면 되고요. 자, 지금부터 외부 학생들 신청하는 방법 말씀드릴 테니까 얘기 좀 잘 들으세요. 신청 방법이 잘못돼가지고 혹시라도 특강 신청 못해서 못 듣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으니까 신청 방법 좀 잘 들으시기 바라고, 벌써 학원 공지에 아마 올라간 걸로 알고 있는데 올라가서 또 벌써 어떤 학생들이 이메일로 벌써 신청을 하더라고. 자, 간다. 외부 학생은 현강생과 다르게 학원에 곧장 올 필요가 없어. 왜냐면은 학원 왔다가 또 특강 때 또 왔다가 왔다 갔다 시간 아까우니까 어떻게 할 거냐. 이메일로 나에게 신청을 합시다. 그래서 이메일은 내 개인 이메일 주소를 씁니다. 그래서 withyou justin naver.com 이 이메일로 반드시 이거 항목 지키지 못하면 나는 신청 따로 받지 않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뭐가 있어야 되면 이름, 이메일에 반드시 자기 이름, 본명 쓰시고요. 그리고 자기 핸드폰 번호, 핸드폰 번호 실수하지 마, 알겠지? 또박또박 해서 핸드폰 번호도 쓰시고요. 그리고 지금 특강을 두 군데에서 하니까 신청 캠퍼스, 저는 12월 19일 노원 캠퍼스로 신청합니다. 저는 12월 20일 강남 캠퍼스로 신청합니다. 신청 캠퍼스. 그래서 요 세 개 반드시 포함해가지고 나한테 이메일을 보내. 그래서 그럼 내가 이메일을 확인을 할 거야. 그래서 이메일을 보내자마자 그 학생은 사전 예약이 된 거야. 그래서 예약을 해놓고 특강 당일날 학원에 와서 데스크에서 특강 당일날 데스크에서 접수하면 학원에서 강의실 안내해서 자리 안내해서 앉으면 돼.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렇게 해서 학원에 와서 굳이 등록을 하고서 그날 또 오려고 하지 말고 이메일로 예약한 다음에 특강 당일날 학원에 와서 등록한 다음에 자리 안내받고 그렇게 해서 하시면 됩니다. 알겠지? 그렇게 해서 할 테니까 혹시라도 신청할 학생들은 이름, 폰 번호, 신청 캠퍼스에서 하시면 되고요. 잘 들어. 이렇게 예약을 하고 내가 이메일을 확인하면 어떻게 할 거냐면 내가 문자를 보내줄 거야. 그래서 늦어도 일단은 노원 같은 경우는 내가 12월 18일 내일까지 화요일까지는 내가 보내줄 거고, 강남은 늦어도 12월 19일 그 특강 전날까지는 내가 무조건 그 문자를 보내줄 거야. 그래서 이렇게 신청을 하면 내가 본인의 폰번호를 알잖아. 그래서 내 개인 휴대폰으로 무슨 학생 특강 사전 예약한 거 확인됐습니다. 특강 예약됐으니까 뭐 당일날 와서 신청하고 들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확인 문자를 보낼 거야. 그래서 확인 문자를 못 받으면 그 학생은 뭔가가 잘못된 거야. 그럼 다시 나에게 이메일을 보내든지 해서 다시 한번 컨택을 하시기 바라고, 그리고 이 동영상이 좀 빨리 올라갔어야 되는데 혹시라도 특강 바로 직전에 본 학생도 있을 거야. 이메일이 내 핸드폰하고 연동이 돼 있거든. 핸드폰하고 연동이 돼 있기 때문에 이메일이 오면 핸드폰에서 자동적으로 읽히는 식으로. 그리고 내가 가능하면 거의 1시간마다 확인하니까 그날 혹시라도 당일날에도 늦게라도 신청한 사람 그냥 무조건 이메일 보내. 이메일 보내면 내가 그날 같은 경우는 최대한 좀 빨리빨리 해서 내가 그 문자를 보내줄 테니까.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렇게 해서 하여튼 노원은 12월 19일 수요일날 하도록 하고 강남은 이렇게 해서 합니다. 그리고 이번 특강은 여기서 끝이 아니라 내가 문법 비중 큰 학교들은 내가 이렇게 해서 웬만해서는 계속 때릴 겁니다. 그래서 문법 비중이 크지 않는 학교들은 굳이 안 할 거고, 문법 비중이 좀 나름대로 특히 어휘랑에서 나누는 학교들은 이렇게 해서 진행할 테니까, 그래서 문법 그렇게 하고, 그리고 이제 어휘 같은 경우는 이제 그 학교에서 시험에 나왔던 기출문제 딱 해가지고 이제 시험처럼 딱딱 보고 내가 해설지까지 나눠서 너희들이 어휘도 점검할 수 있게끔 할 테니까, 하여튼 단기간 안에 어휘나 문법은 뭔가를 바뀔 수 있거든. 일주일이면 솔직히 어휘나 문법에서 네가 열심히 공부한다면 5문제 이상 더 맞을 수 있고, 그리고 이 특강 솔직히 개인 혼자서 한 72시간에 걸쳐서 할 거 내가 3시간이면 끝낼 수 있거든. 그게 내 능력이고 하는 거니까. 그래서 단기간에 최대한 집중해서 할 테니까 특강만 들어도 한두 문제 아니 두세 문제 그 이상 더 맞게 내가 만들어 줄 테니까 특강 도움 필요한 학생, 특히 문법 많이 손놓은 학생들 생각보다 많이 있을 겁니다. 특히 그 학생들, 그리고 어휘도 많이 좀 취약한 학생들은 많이 도움 받을 수 있을 테니까 그렇게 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좀 빨리 올렸어야 되는데 너무 바쁘다 보니까 좀 늦게 알리게 돼서 죄송하다고 생각을 하고, 그렇게 해서 현강 학생들은 곧장 신청하시면 되고요. 네, 인강생이나 유튜브에서 외부생들은 누구든지 이메일로만 사전 예약하고서 곧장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동영상 보자마자 곧장 신청하시면 되고요. 제가 확인 문자는 최대한 빨리 보낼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특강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팅 합시다. 파이팅 파이팅.